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바닷가에 갈매기 새우깡 주러 왔습니다. 과연 주현이가 손을 들고 있는 새우깡을 갈매기가 주워갈지 한번 해볼까요?
안 돼. 원두가 과자를 먹으려 그래.
한번 들고 있어봐요. 주현이 손에 있는 새우깡 집어가는지.
얘가 가져갈 것 같아. 가까이.
가만히 들고 있어야 돼. 가만히. 과연 성공할 것인가?
성공 실패야? 아까 전에 연습할 때 잘했잖아.
<laughs> 무섭나봐.
에?
갈매기들이 다 도망갔다, 그치?
왜? 어.
<laughs> 어.
원두 때문에. 야! 가자! 가자!
원두 때문에 그래.
어?
원두 때문에 무서워서.
원두 아까 전에 뭐 갈매기도 쫓았거든. 응! 됐다!
그거 가져왔어?
어!
카메라에 찍혔나 모르겠어. 다시 한번.
갑자기 갖고 갔어. 나도 깜짝 놀랐어.
어.
아까 얘.
어. 들고 있어. 방금 너 손가락 물고 갈 뻔했어. 손가락이 새우깡인 줄 알고.
<laughs>
<laughs>
잠깐만, 살짝 튀어나야 돼. 이제 새우깡 별로 없어. 됐다, 이제 왔다.
과연 높이 들어주잖아.
최대한 높이가, 아끼다.
와! <laughs> 다시, 다시.
왜?
다시.
무서워.
원두가 갈매기 잡으려 그래 자꾸.
혼자 물고 싶어서.
어.
갈매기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, 성공이?
<laughs> 들고 있어봐 다시.
아빠 이렇게 놔두면 어떻게 돼?
한번 해봐.
아, 한 개 한 개 들어가? 한 번에 앙!
몰라.
이렇게?
몰라. 한 번에 두 개 가져갈까?
한 개 갖고 갈 것 같은데. 어, 뭐야.
과연 가져갈 것인가?
아싸, 그러니까 오던데? 어떡해? 아빠도 두 개씩은 안 해봤어?
아빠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무서워서 안 오는 걸 수도 있어.
맞아, 커서.
과연 가져갈까?
야! 와! 갈매기들 알아.
들고 있어봐.
아나 얘들 이거 뿌려야 돼.
그래?
어. 아, 도망치고 있어! 갈매기들. 갈매기들아! 잠깐! 너무 높이 있어서 무게 못 보고 있어.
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, 그치?
어. 야!
우리 텐트가 날아갈라 그래.
야! 어, 온다, 갑자기. 야!
들고 있어봐.
야!
가만히 있어야 돼.
한 번에 두 개 이렇게. 어?
가만히 있어야 돼.
김규상, 이리 와봐! 어, 추워. 왜 안 와, 갈매기들. 마지막 수단이다!
<laughs> 아빠가 해볼게, 아빠가. 주현이가 작아서 안 넣는 걸 수도 있어. 뭐 두 개 한 번에?
아니, 어.
두 개 한 번에? 자, 과연 가져갈 것인가?
아, 아쉽다. 하, 하나. 이거 가자, 볼게. 야, 온다. 어.
오, 가져갔어, 가져갔어, 가져갔어. 두 개 한 번에 없었어.
야, 이렇게, 이렇게 딱 떨어졌어.
<laughs> 어?
아, 두 개 떨어졌어.
하나? 하나만 가져갔구나.
어, 딱, 다 두 개 다 하려 그랬는데 하나 떨어졌어.
<laughs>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, 다시 아빠 하나 줄게.
하나 더.
네, 누가 먼저 갖고 갈 건가?
오, 또 가져갔어, 또 가져갔어.
어려워.
<laughs>
근데 나. 김기사 왜 왔어? 나 이거 이거. 아, 갈매기를 이렇게 올리면 갈매기 와서 먹어가. 그래. 어? 싫어한다고. 왜? 뭐야? 갈매기들아, 내 것도 먹어줘.
가만히 있어야 돼, 높이.
야, 같이 누가 나 좀 잡고 있어주면 좋아.
아빠 잡을게. 주현이가 작아서 그런 것 같아.
어. 주연이는
우와, 또 가져갔어. 우와. <laughs> 스릴 있다.
떨어진 거 같은데? 떨어졌는데? 떨어졌어.
가자 이제. 여기 남은 과자는 알아서 주워 먹을 거야. 우리가 없으면. 무서워서 못 오는 것 같아. 친구들 안녕.